안녕하세요. ILOVEYOU입니다. 지난 시간 자바 언어 개발 환경인 JDK를 잘 설치하셨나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앱을 만들기 위해서는 자바 언어나 코틀린 언어로 만들어야 합니다. 자바 언어로 만들기 위해서 JDK가 필요하지만 코틀린으로 개발하려면 굳이 JDK 같은 개발 환경을 다운로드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델파이로 앱을 개발하는 방법도 있지만 낮은 버전 델파이로는 앱을 개발하기 쉽지 않고 그렇다고 새 버전을 구입하기에 비용적인 부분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포기하고 안드로이드 공식 언어인데다가 앞으로도 개발 가능성이 많은 코틀린으로 앱을 개발할까 합니다. 지난 영상 중간에 앱을 만들면서 중간중간 테스트하기 위한 방법으로 안드로이드 휴대폰과 연동하기에 테스트를 했었습니다. 휴대폰에서도 설정을 해줘야 하는 부분이기에 오늘은 휴대폰 설정 방법을 설명드릴까 합니다. 화질이 조금 나쁘더라도 이해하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앱 Test용 휴대폰 설정 방법입니다. 설정에 들어가셔서 개발자 모드가 켜져 있지 않다면 밑으로 내려가서 휴대전화 정보를 선택합니다. 소프트웨어 정보 클릭, 빌드 번호를 클릭합니다. 만약 개발자 모드가 이미 켜져 있다면 백을 하시고 화면에서는 잘렸는데 개발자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USB 디버깅을 찾아 활성화시킵니다. USB 디버깅 기능은 개발을 위한 목적으로 고안했습니다. 컴퓨터와 디바이스를 연결하여 데이터를 복사하거나 앱을 설치할 수 있으며 기록 정보를 읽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컴퓨터와 연결해서 앱을 실행하기 위해 활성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설정해야 합니다. 켜진 상태로 유지를 켭니다. 테스트 중에 보호기가 작동할 수 있으니 항상 켜져 있도록 설정하는 것입니다. 이로써 휴대폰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